여러분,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사실은 우리 생명을 서서히 빼앗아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육십 세 이후의 삶에서 단순히 앉아 있는 것, 무거운 음식을 먹는 것, 잠을 줄이는 것, 술과 담배, 외로움과 스트레스, 그리고 병원을 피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조용히 다가와 결국 우리의 생명을 끊어버리는 치명적인 함정이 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수 있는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은 특히 육십 세 이후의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불편이나 작은 습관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조용히 몸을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그냥 티비를 조금 더 보거나 컴퓨터 앞에 앉아 시간을 보낼 뿐인데 무슨 문제겠어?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오래 앉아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독처럼 조금씩 혈관과 심장을 망가뜨리고 뼈와 근육을 약하게 만들며 결국은 건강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조용한 살인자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혈액순환의 문제를 생각해 봅시다. 사람이 움직이지 않고 의자에 앉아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다리의 혈액순환은 급격히 나빠집니다. 정맥 속에 피가 고이고 작은 혈전이 형성됩니다. 이 혈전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지거나 혈류를 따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라는 치명적인 상태를 유발할 수 있고, 뇌로 이동하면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심장으로 이동하면 심근경색, 즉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쓰러지고 생명을 잃는 배경에는 바로 이런 조용한 과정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 있는 것은 근육과 관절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인간의 몸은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의자에 구부정하게 앉아 있는 자세는 허리, 목, 어깨에 지속적인 압박을 줍니다. 특히 노년층은 이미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근육량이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육은 더욱 위축되고 관절은 굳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생기고 균형을 잃기 쉬워져서 낙상 위험까지 커집니다. 낙상은 육십 세 이후 가장 무서운 사고 중 하나로 단 한 번의 넘어짐이 평생의 거동 불편이나 심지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대사 기능에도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몸은 이를 에너지로 바꾸기 위해 혈당과 지방을 처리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이 과정이 지연되고 혈당과 지방은 혈액 속에 머물게 됩니다. 그 결과 당뇨병, 비만, 고지혈증 같은 대사 질환이 빠르게 악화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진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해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지방이 쌓여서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팔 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보고됩니다. 그리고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사람은 움직임 속에서 활력을 얻고 뇌는 신체 활동을 통해 새로운 자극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소파나 의자에만 앉아 있으면 뇌의 활동은 느려지고 우울감과 무기력이 찾아옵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은 이미 사회적 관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체 활동까지 부족하면 고립감과 우울증이 빠르게 심화됩니다. 이런 심리적 요인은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무서운 점은 이런 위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폐가 망가진다는 경고가 있고 술을 마시면 간에 손상이 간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앉아 있는 것은 누구에게나 너무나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행위라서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장시간 앉아 있는 것이 담배만큼이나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하루 네 시간을 넘으면 사망률이 눈에 띄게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움직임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몇 분이라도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굳이 운동복을 입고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안에서 물을 마시러 가는 것, 창문을 열고 바깥을 잠시 바라보며 몸을 움직이는 것, 가볍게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어깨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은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과한 운동보다 자주 하는 가벼운 활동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또한 앉아있는 자세 자체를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발은 바닥에 단단히 붙이며 무릎은 직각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의자에 앉아 있어야 할 경우에는 등받이를 활용하거나 쿠션을 사용해 허리의 부담을 줄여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앉아서만 생활하지 말고 서서 할 수 있는 활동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전화 통화를 서서 하거나 책을 읽을 때 스탠딩 책상을 이용하는 식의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켜줍니다.
결국 장시간 앉아 있는 습관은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소리 없이 혈관을 막고 근육을 약하게 하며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의 사람들에게는 이 습관이 곧 생명과 직결됩니다. 오래 살고 싶다면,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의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몇 걸음만 걸어도 그것은 스스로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움직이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생명을 구하는 길입니다. 무거운 음식, 몸을 파괴하는 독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가장 조심해야 할 것 중 하나가 바로 무거운 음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거운 음식이란 기름지고 짜고 달고 소화하기 힘든 음식을 의미합니다. 젊을 때는 위장과 간, 심장이 비교적 강하기 때문에 다소 무거운 음식을 먹어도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소화기관의 기능은 느려지고 간은 해독 능력을 잃어가며 혈관은 점점 더 약해집니다. 이때 무거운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그것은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몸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독이 됩니다. 먼저 지방이 많은 음식을 생각해 봅시다. 삼겹살, 튀김, 버터가 잔뜩 들어간 케이크 같은 음식은 입 안에서는 달콤하고 고소하지만 위와 장에서는 무겁게 소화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담즙과 소화 효소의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해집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지방이 혈액으로 흡수되어 혈관 벽에 쌓이면서 죽상경화증을 일으킨다는 점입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 결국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년기에 갑자기 쓰러지는 많은 사람들이 평소 즐기던 무거운 음식과 직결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금의 문제입니다. 한국 음식은 특히 짠 음식이 많습니다. 김치, 장아찌, 젓갈 같은 발효 음식은 맛있고 식탁에서 빠지기 어렵지만 지나친 나트륨은 육십 세 이후 건강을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신장은 나이가 들수록 여과 기능이 떨어지는데 소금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신장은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기능을 잃어갑니다. 그 결과 혈압은 치솟고 고혈압은 다시 심장과 뇌혈관을 무너뜨립니다. 소금을 줄이지 않는 한 건강한 노년은 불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설탕 역시 보이지 않는 독입니다. 과자, 음료수, 케이크, 심지어 단맛이 강한 커피까지. 이런 것들은 잠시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곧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젊을 때는 인슐린이 이를 처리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인슐린 분비도 줄고 세포의 반응도 떨어집니다. 이때 설탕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혈당이 쉽게 조절되지 않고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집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 수치의 문제가 아니라 시력을 잃게 하고 신장을 망가뜨리며 신경을 손상시키고 혈관을 약하게 만드는 만성적인 독입니다. 단맛은 입안에서 행복을 주지만 몸속에서는 서서히 삶을 갉아먹습니다. 무거운 음식의 또 다른 문제는 체중 증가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기초 대사량이 급격히 떨어져서 젊을 때와 똑같이 먹어도 쉽게 살이 찝니다. 하지만 체중이 늘어나면 단순히 보기 좋지 않은 문제가 아니라 무릎과 고관절 같은 관절에 엄청난 부담을 주게 됩니다. 관절이 손상되면 활동량이 줄고 활동량이 줄면 다시 살이 찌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심장은 더 힘들어지고 호흡도 짧아지며 결국은 일상생활조차 어렵게 됩니다. 또한 무거운 음식은 소화기관 자체에도 상처를 남깁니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위산 분비를 늘려 위벽을 자극하고 위염이나 위궤양의 원인이 됩니다. 노년층은 이미 점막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위출혈이 발생하면 젊은 사람보다 훨씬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후 위장 출혈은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무거운 음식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겁게 먹고 나면 몸이 피곤해지고 졸음이 쏟아지며 활동 의지가 사라집니다. 이는 신체 활동 감소로 이어지고 결국 혈액순환과 근육 건강까지 악화됩니다. 즉, 무거운 음식은 단순히 먹고 끝이 아니라 이후에 하루 전체를 망가뜨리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의 선택을 바꾸는 것입니다. 기름지고 무거운 고기 대신 구운 생선이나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을 선택하고 소금 대신 허브와 향신료로 맛을 내며 설탕이 들어간 간식 대신 신선한 과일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먹는 것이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서 신장이 나트륨을 배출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무거운 음식은 노년기의 삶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독입니다. 지방은 혈관을 막고 소금은 혈압을 높이며 설탕은 혈당을 무너뜨립니다. 모두가 맛있다고 즐기는 그 순간 몸은 고통을 시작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삶을 건강하고 길게 살고 싶다면 반드시 무거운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식탁 위에 음식을 바꾸는 것이 바로 자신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수면 부족, 뇌를 파괴하는 노화 가속기. 육십 세 이후의 삶에서 가장 과소평가되는 위험 중 하나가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은 좀 줄여도 괜찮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드는 법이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함이나 졸음을 불러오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것은 뇌를 빠르게 늙게 만들고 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독과 같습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은 알츠하이머병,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같은 질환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노년기에 삶의 질과 생명을 동시에 위협합니다. 우선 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봅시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인데 이것이 뇌 속에 쌓이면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됩니다. 젊을 때는 수면 부족이 단순히 피곤함으로 끝날 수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하루하루의 수면 부족이 곧바로 치매 위험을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즉, 밤마다 잠을 줄이는 것은 스스로 뇌세포를 파괴하는 행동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수면은 기억과 학습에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낮에 경험한 정보들은 수면 중 뇌에서 정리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됩니다. 하지만 수면 시간이 짧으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육십 세 이후의 사람들은 원래 기억력이 서서히 감퇴하는 시기에 접어드는데 여기에 수면 부족이 더해지면 뇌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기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방금 무슨 일을 했는지 잊었다라는 경험이 잦아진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수면 부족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뇌뿐 아니라 심장에도 치명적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심장은 휴식을 얻고 혈압과 맥박이 안정됩니다. 그러나 잠이 부족하면 심장은 쉴 틈을 얻지 못하고 계속해서 과부하 상태에 놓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자는 사람들보다 심근경색, 뇌졸중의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노년기의 심혈관 질환은 곧 사망과 직결되기 때문에 수면 부족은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니라 죽음을 부르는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의 균형도 수면 부족으로 무너집니다. 성장 호르몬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세포 회복과 면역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은 깊은 잠, 즉 수면의 초반 깊은 단계에서 주로 분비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그 결과 면역력이 약해지고 상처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하게 만드는데 이는 혈압을 높이고 혈당을 불안정하게 하며 체지방을 늘려 결국 건강 전반을 망가뜨립니다. 면역력 저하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충분히 자지 못하면 몸은 감염에 취약해지고 작은 감기조차 쉽게 치명적인 폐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원래 면역력이 낮아지는데 여기에 수면 부족이 겹치면 몸은 스스로를 방어할 힘을 잃습니다. 이는 단순히 잦은 병치레를 넘어서 실제 생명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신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의 감정 조절 기능이 약화되어 불안, 우울, 분노가 쉽게 생깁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고 외로움이 심해지기 때문에 수면 부족이 가져오는 정신적 불안정은 곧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불편함이 아니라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을 동시에 파괴하는 무서운 요인입니다. 무엇보다도 수면 부족은 몸속에서 보이지 않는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세포는 잠을 자는 동안 회복하고 재생되는데 이 시간이 짧으면 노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피부는 빠르게 늙어가고 뼈와 근육은 약해지며 장기 기능도 서서히 떨어집니다. 다시 말해 잠을 줄이는 것은 시계를 앞으로 당겨 자신의 노화를 스스로 앞당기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잠자기 전 티비, 스마트폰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켜 수면을 방해합니다. 셋째, 늦은 저녁에 카페인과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위장이 무거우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깊고 충분한 수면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수면 부족은 조용히 다가오는 뇌와 몸의 살인자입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쌓이면 치매, 심장병, 당뇨, 우울증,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한 시간의 수면 부족조차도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래 살고 싶다면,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반드시 충분히 자야 합니다. 침대에서 보내는 시간이 곧 뇌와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밤 당신이 선택한 수면이 바로 내일의 생명을 결정합니다. 알코올과 담배, 즉각적인 치명적 한방. 육십 세 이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알코올과 담배는 단순한 나쁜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생명을 위협하는 즉각적인 한방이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술과 담배가 몸에 조금 덜 치명적으로 느껴졌을지 모릅니다. 간과 폐가 아직 회복력을 가지고 있었고 혈관도 어느 정도 여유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몸은 이미 수십 년 동안의 생활 습관의 흔적을 안고 있고 장기 기능은 약해졌으며 회복 능력은 현저히 떨어져 있습니다. 이때 알코올 한 잔, 담배 한 개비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 치명적인 공격이 되어 돌아옵니다. 먼저 알코올을 살펴봅시다. 술을 마시면 간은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 쉬지 않고 작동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간세포의 재생 능력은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회복되던 손상이 노년에는 곧바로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알코올은 혈압을 빠르게 올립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이 이미 좁아지고 탄력을 잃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술 한 잔으로도 혈압이 위험한 수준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곧바로 뇌출혈이나 심장마비를 불러올 수 있는 무서운 상황입니다. 또한 알코올은 뇌에도 직접적인 피해를 줍니다. 술은 뇌세포를 마비시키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노년기에 뇌는 이미 노화로 인해 기능이 저하되고 있는데 여기에 술이 더해지면 기억력 감퇴와 치매 위험이 두 배 이상 커집니다. 가끔 마시는 술은 괜찮다라는 말은 육십 세 이후에는 사실과 다릅니다. 술은 단 한 잔이라도 치명적인 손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 담배를 살펴봅시다. 담배 연기에는 칠천 가지가 넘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으며 그중 수백 가지가 독성 물질이고 칠십 가지 이상은 발암물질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폐가 어느 정도 해독 능력을 가지고 있어 손상이 눈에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폐포가 이미 상당히 약해져 있어서 담배 한 개비의 연기조차 폐를 심각하게 손상시킵니다. 이 손상은 곧바로 폐기종, 만성기관지염, 폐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년기에 발견되는 폐질환은 대부분 오랜 흡연 습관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담배는 혈관에도 치명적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는데 이는 곧 혈압 상승과 혈액 순환 장애를 불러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이미 혈관 내벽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런 수축이 반복되면 혈전이 쉽게 생기고 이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흡연자는 담배를 피운 직후에도 갑자기 쓰러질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알코올과 담배의 가장 무서운 점은 이 둘이 결합될 때입니다. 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이 극단적인 변화가 반복되면 혈관은 견디지 못하고 쉽게 손상됩니다. 게다가 술은 간을 약하게 하고 담배는 폐를 약하게 합니다. 결국 두 가지를 동시에 하면 몸의 가장 중요한 해독기관과 호흡기관을 동시에 파괴하는 셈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러한 이중 공격을 견뎌낼 힘이 없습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문제는 큽니다. 많은 노년층은 외로움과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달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위안일 뿐 결국 몸을 더 빠르게 망가뜨립니다. 술과 담배는 순간의 고독을 잠시 잊게 할 수 있지만 그 대가는 남은 삶의 질과 수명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단호한 결단입니다. 조금은 괜찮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술과 담배를 완전히 끊는 것 외에는 안전한 선택이 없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 대신 따뜻한 차를 마시고 담배를 피우고 싶을 때는 깊게 호흡하며 산책을 하는 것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힘들 수 있지만 몸은 곧 그 변화를 반기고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알코올과 담배는 노년기 건강에 있어서 즉각적인 치명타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한 잔의 술, 한 개비의 담배가 바로 심장마비, 뇌졸중, 폐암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육십 세 이후에 술과 담배를 끊는 것은 단순한 절제가 아니라 삶을 지키는 마지막 방패입니다. 오늘 내린 단호한 선택이 내일의 생명을 살립니다. 의사를 피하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편도 티켓입니다. 육십 세 이후 가장 위험한 착각은 나는 괜찮다, 아직 병원에 갈 필요 없다는 생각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암은 초기엔 조용히 진행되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정기 검진을 피하면 어느 날 갑자기 심근경색, 뇌졸중, 말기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나 비용 때문에 병원을 미루는 것은 결국 더 큰 고통과 지출을 불러옵니다. 작은 증상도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되며 정기검진은 생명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결국 병원을 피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정기적으로 의사를 찾는 것은 건강한 삶을 위한 왕복 티켓을 얻는 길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결코 우연히 지켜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방심하는 바로 그 습관들이 내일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생명을 지켜줍니다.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라면 이제 선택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지금 당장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더 많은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